들어온 거 아니지 설마? 자, 다시 한번 가보자. 교장실에서 노트북을 찾았어요. 교장을 확실히 끝낼 수 있는 카드죠. 훔쳤단 말이야? 쉿, 조용히 하세요. 일단 종례 시간 끝나고 선생님 반 앞으로 갈 테니까 그때 다시 얘기 드릴게요. 노손율 선생님이라면 이번에 일을 그만두신다는 음악 선생님이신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생물 선생님 반을 찾으면 다음 이야기를 볼 수 있는 거 아닌가? 오백 원? 성냥. 성냥은 최대 한도가 몇 개야 이거? 스무 개 넘었네 벌써. 자, 지금 뭘 해야 되는 거야 지금? 일단은 생물 선생님 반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생물 선생님 반이 어디일까? 생물화학실인가? 아, 생물 선생님이니까 생물화학실이겠지. 어? 자, 계단. 문이 철제 자물쇠로 잠겨져 있어. 위험한 화학물질을 확실하게 격리시켜두려고 한 걸지도. 선생님은 열쇠를 어디다 두셨을까? 생물실 열쇠가 없네. 아, 참 잘 피했는데 기력이 딸리네. 아, 괜찮아. 세이브했어. 야, 이게 확실히 일, 일 편보다 어려워요. 그러니까 일 편에서는 나오는 게 선생님 한 명이었잖아. 그죠? 근데 이 편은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 그리고 일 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잡히면은 한 대 맞고 끝나. 한 대 맞으면 그냥 도망가면 되는데 이 편에서는 잡히면 끝이야 그냥. 피가 많건 적건 간에. 자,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거야? 아까 메모지인가? 잠깐만. 메모지 아니고. 잠깐만, 여기 왔잖아. 아, 교장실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에서 끝난 거지? 자, 비밀번호. 비밀번호 얻었고, 쪽지. 자, 아까 읽었던 거이. 대충 넘기고. 자, 이렇게 되면은 생물 선생님만 찾기. 근데 문제가 생물 화학실이 하, 좀 세이브를 먼저 하고 싶은데, 왜냐면 같은 거를 반복할 수 없으니까. 함부로 뛰면 안 돼, 이게. 어? 기력 때문에 함부로 뛰면 안 돼. 내려가면은 바로 생물실인데 열쇠가 없지. 자물쇠로 잠겨져 있어. 열쇠를 어디다 두셨을까? 어, 잠깐만. 자, 열쇠가 문제인데 저기 앞문으로 가고 싶은데 아라이 피하고 안 되지. 한 번 더 피하고. 아까 여기 앞에 있었지, 선생님이. 양호실. 자, 일단 들어와. 해독제. 가방이 안 되네. 두 밀랍 인형이 서로 공격적인 자세로 대치하고 있다. 이 뭐야? 이거 양호 선생님 같이 생겼는데? 이건 뭐야? 이 밀랍 인형은 마치 배신을 당하고 절망에 가득한 표정을 짓고 있다. 다른 형상과 달리 외국인의 외형이다. 그의 이마에 쪽지가 붙어있다. 성폭력이라고 제정신이야? 그런 폭로를 함부로 했다가는 둘 다 인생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야. 도, 도대체 왜? 이따위 협박을 하다니. 제정신이 박힌 사람이라면 네 말 따위는 아무도 믿지 않을 거야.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군. 끔찍하기 이를 데가 없어. 제임스 모트. 제임스 모트 씨라면 우리 학교 외국인 이사장이잖아. 세아 고등학교를 만든 모트 가문 사람이야. 이게 뭔 얘기인지 모르겠다. 쪽지.
수미. 마지막 일기장인가? 송릉에 도착했지만 우리 동네 역시 서울과 똑같은 운명을 맞이한 지 오래였다. 나는 계속해서 탐색했고 기어이 내가 찾던 것을 찾아내고야 말았다. 폐허와 돌더미 속에 우리 집이 있었다. 먼지와 재에 덮여 볼품없는 모습이었지만 그래도 홀로 당당하게 서 있었다. 살짝 열려있던 정문으로 들어가니 새삼 옛 모습이 다시 눈에 익었다. 오빠와 함께 썼던 옛날 침실로 들어갔다. 그곳에 오빠가 있었다. 아직도 군복을 입은 채 방구석에 쓰러져 있었다. 오빠의 눈빛에 생기는 하나도 없었다. 손에는 목걸이가, 내가 보내준 사진이 든 목걸이가 쥐어져 있었다. 난 서러움이, 서러움이 북받쳐 올라 그 자리에서 쓰러졌다. 그, 그렇게 울다가 잠이 들었다. 아, 오빠가 죽었네. 죽었네. 어. 그러니까 서울에 예전에 살던 집으로 갔더니만 오빠는 죽어있던 거야, 이미. 어. 죽었네. 오백 원. 그냥. 근데 문제는 이게 아니야. 이 다음이 문제인데 진행이 잠깐만. 하, 어려운데. 아니면은 이 학교 전체를 다 뒤져야 되나? 아까 교실 있죠? 몇 반이었지? 삼 학년 일 반, 이 반, 삼 반. 자, 삼 학년 일 반, 이 반, 삼 반. 저기 있네. 삼 층에 있네. 가보자. 밑자야 본전이지 뭐. 잠깐만. 여긴 또 뭐야? 여기는 경비실이죠? 자, 올라가자. 삼 층이었지? 아! 계단이 없어. 막혀있네. 그러면은 저기 맨 끝으로 가야 되네. 여기 올라가는 길이 없잖아 지금. 아, 점점 게임이 어려워지기 시작하는구나 또 이제. 피하고. 자, 위에 떨어진다잉. 아, 못 피했어. 삼. 고민했거든 지금. 앞에 갑자기 독 터지는 게 있어가지고 뒤로 빠질까 뭐고 하다가 맞았네. 자판기가 좀 필요한데.
매점에 한번 들려야겠는데. 여기 어디야? 직원 유배실. 바닥? 여기지. 자, 삼 학년 삼 반부터. 그냥 들어갈 수 있네? 이거 갖고 있으니까 그냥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자, 숨는데고. 자, 바닥에 또 도사리고 있죠, 또. 빌어먹을! 쪽지. 어, 노선생. 나 누가 불러서 잠시. 잠시만요. 방전원쌤도 저희 편이에요. 지금 컴퓨터실에서 삭제된 파이, 파일들을 복구하고 계세요. 다시 생각해도 이럴 필요 있지 않을까? 이럴 필요까지 있을까? 자료들 보면 생각이 달라질걸요? 따라오세요. 똑똑히 보여드릴 테니까. 도대체 음악 선생님은 뭘 발견한 거야 이게? 어? 선생님들 사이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모르겠지만 뭔가 심각한 일인 게 분명해. 나가자잉. 피하고. 피하고. 아유, 뒤졌네. 아우, 빌어먹을. 아니, 비번 입력, 입력하는 것도 없어 이거? 어, 그렇지. 형이야. 뭐야 이거? 아, 잠긴 거 푼 거구나 이게 지금. 근데 역시나 여기서 뭐 나온 것도 없고. 자, 옆반으로 가자. 자, 이럴 때 아주 먹으면 안 되는데. 조용히 제발 넘어갈 수 있기를 바란다. 좋았어. 자, 도전과제죠 이거. 잠깐만. 가라 가라 가라.
자, 풀린 거 열고. 열어놔야지 또 나중에 도망갈 때 어? 편하지 이게. 자, 컴퓨터실. 여기 어디야? 오래된 창고. 자, 일단 세이브하자. 먹을 거 없나? 잠깐만, 먹을 게 없구나. 옮겨놓고. 이 층. 컴퓨터실이 바로 옆에지? 다행이다, 멀지 않아가지고. 아, 잠겼어. 잠깐만, 아까 컴퓨터실 열쇠 먹었는데? 그렇지, 피하고. 오케이. 자, 이 안에서 단서를 찾아야 돼. 성냥. 뭐야 이게? 지금 뭐 있다. 복구 중입니다. 몇 개의 파일은 지금도 보실 수 있습니다. 방 전원. 세상에, 교과 평가를 이딴 식으로 하다니. 다른 자료들은? 그게 교장에 대한 건 더 찾지 못했지만 이게 있었습니다. 잠깐, 이사장 파일이 여기 있어? 해고되었던 양호 선생님인가? 교장이 이사장을 견제하려 약점을 잡은 거겠죠? 이런 걸로는 조금 부족해요. 다른 증거는 없나요? 다행히 로그인되어 있던 메일에 수상한 것들이 많습니다. 언론사나 학부모, 시의원인 남편에게 청탁을 부탁하는 이메일이요. 완벽해요. 그럼 확인했으니 일단 집으로 가져가서 더 찾아보죠. 안 됩니다. 학교가 아닌 다른 아이피에서 접속을 시도하면 교장한테 도난 방지 메일이 갈 겁니다. 교장이 노트북이 없어졌다는 걸 알기 전에 선수 쳐야 돼요. 일단 여기 두고 내일 아침 기자들한테 바로 공개해버리죠. 그건 안 돼. 그 노트북 생물실에 숨겨놔야 돼. 생물실이요? 학교에 불법 씨씨티비 깔아놓은 거 모르지? 어디 설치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도 다 보고 있겠지. 생물실은 내가 발견하고는 이사장한테 노발대발 돼서 없애버렸어.
자, 이사장은 이 노트북이 뭔지 알고 있을 거야. 그러니 내일이 오기 전에 노트북을 확보하려 할 거고. 생물화학실 열쇠 하나 두고 갈 테니 복구 끝내고 학생을 시켜서 몰래 가져오라 그래. 내가 숨길 만한 곳을 알고 있으니까. 선생님, 어디 가세요? 교장이 불렀어. 교장은 날 자기 편으로 생각하거든. 노트북이 없어졌는지 알고 있을 수 있으니 나중에 알려줄게. 아, 음악 선생님이 그만두신 게 아니라 해고를 당하신 걸까? 그래서 이런 일이. 아무튼 생물 선생님은 열쇠를 여기에 놓고 가셨을 텐데 한번 찾아봐야겠어. 열쇠가 여기 있다고? 열쇠가 이거 아니야? 쪽지네. 영어 뭐야? 폐허가 된 도시. 이랬던 거 아니야 이거? 방금 전에 뭘 얻은 거야 지금? 맞네. 서울은 몇 년 전에 걸친 폭격으로 인해 완벽한 폐허가 되어 있었다. 나는 정처 없이 도시의 거리를 떠돌았지만 눈에 보이는 풍경을 믿을 수가 없었다. 남아있는 거라곤 무너진 채 몇 년 동안이나 황폐하게 방치된 건물들 뿐이었다. 한때 북적북적하던 동네의 잔해에는 판자촌이 세워져 있었다. 예전 풍경을 하나도 알아볼 수가 없었다. 난 오랜 여정에 지쳐 결국 조용한 골목 하나를 찾아 길거리에서 잠들었다. 그러다 생생한 꿈을 하나 꾸고는 퍼뜩 잠에서 깨어났다. 나는 자연스레 송릉으로 팔 년 전 우리 가족이 정착했던 그 동네로 발걸음을 옮겼다. 곧 내 인생이 완전히 뒤집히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하고 있었다. 이게 문제가 아니지. 일단 열쇠 찾아야지 일단. 자, 단서를 한번 보죠. 자, 바로 옆에 있네. 이 방 안에는 없어. 여기 있다. 오케이. 자, 생물화학실 열쇠. 자, 이래 이제 그러면은 생물화학실로 가면 되는 거야? 자, 근데 문제는 이게 끝이 아니지. 자, 가는 길도 만만치 않아요, 또 이게. 피하고.
자, 여기 내려, 여기서 내려갈 수가 없잖아. 잠깐만. 내려갈 수 있나? 가보자. 한층 더 내려가면은 여기에서 이제 길이 잘리네. 교무실이랑 학교 로비가 잘려 있어가지고 일로 못 가, 못 가. 다시 올라가. 그럼 삼 층에서 저 끝에 끝으로 가야 되네. 피하고. 피가 두 칸밖에 없으니까 좀 조심해야 돼요. 이제 지금 당장 먹을 게 없어. 지금 믿을 만한 거는 지금 아까 스프레이밖에 없어. 피하고 내려가이. 잠깐만. 매점 갈 수 있지 지금. 매점 가자이. 한 번 더. 피하고 피하고. 자, 쟤는 그래도 이속이 느리니까 방심하지 말고. 그래도 갑자기 튀어나올 수 있어 쉐이드가. 피하고. 됐어. 피하고. 이거 뭐였지? 붕대. 아, 붕대 말고. 세이브 한번 하고. 초코바 하나 먹어. 초코바가 잠깐만 몇 칸 차는 거지? 한 칸이지. 먹어 일단. 먹고. 맘 같아서는 붕대를 하나 챙기고 싶긴 한데 붕대보다는 일단은 체력을 채우는 게 더 우선이겠지. 일단 두 칸짜리 가자. 피하고. 자, 중앙계단이지? 내려가는 길이. 피하고. 이제 바닥에 엎어지는 애는 때릴 때가 있고 안 때릴 때가 있어요. 또 이쪽. 자, 바닥 피하고 내려가. 내려가자마자 바로 따. 됐어. 세이브. 됐어. 아, 이제 한숨 한숨 여유다잉. 하...
이 교실은 세화고등학교에 온 첫날에 여기서 다현이를 만났었지. 야, 얘 좀 봐봐. 야, 요새 애들은 왜 죄다 중삐리처럼 생겼냐?
저...
저, 어... 할 말 있어? 내가 선배라서 하는 말은 아닌데 눈치가 있으면 대꾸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저기요!
아, 다현이가 막아준 거야? 왜 애를 괴롭히세요? 할 일이 그렇게 없으세요? 얜 또 뭐야? 얘 말하는 게 좀 이상하다. 아직 지 주제를 모르는 거지. 이걸 어떻게 해줘야 할까? 너 얼굴에 손톱 그으면 흉 안 지워지는 거 알지? 내가 지금 해줄까? 뻥이야. 쫄기는. 종 쳤으니까 그냥 봐줄게. 너 복도 다닐 때 조심해라. 야, 괜찮아? 야, 다현이가 좋은 친구였네. 참. 어, 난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쫄지 마. 쟤들은 그냥 반반한 애들은 다 건드리고 다니는 거야. 그나저나 이거 우리 반이랑 너네 반이랑 섞어서 수업한다며? 반가워. 난 이다현이야. 고마워. 난 박민아야.
어?
마치 어제 일 같은데. 다현이 덕분에 정말 구사일생이었지. 다현이. 그러니까 그 그림자는 대체 날 왜 여기로 보낸 거지? 여기 있네. 생물화학실이야. 우리가 처음 만났던 곳이지. 우리 미나 머리 참 좋아. 다행히 그 뇌가 장식은 아니네. 이런 건 또 잘 기억하나 봐. 자, 왜 이러는 거야? 이해가 안 돼. 대체 왜 이러는데? 아직도 멀었어. 네가 그 질문을 한다는 것 자체가 바로 그 이유야. 모르겠니? 하지만 괜찮아. 충분히 진전하고 있으니까. 어쨌든 슬슬 지루하네. 약속은 약속이니까. 카드 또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라고.
가는 거야? 아이고. 이 선택지에 따라서 또 이제 틀려지는 건가? 아, 만약에 밑에 거 선택했으면 뭐가 나오는 거지? 지금은 당장 걔한테 신경 쓸 시간이 없어. 예솔이랑 만나야 돼. 자, 이제 해야 되는 일이 뭐냐면은, 자, 이 학교를 빠져나가서 어, 지하철로 가야 돼요. 어, 지금 위치가, 그러니까 지하로 가야지. 지금이다. 숨도 없어? 아, 못 피했다. 야, 스프레이 써야 되네. 아, 씨. 아, 스프레이 아깝다. 아, 씨. 아, 스프레이 비싼데. 어? 아, 대기샷. 아, 참. 어디야, 여기. 지하 창고. 자, 잠깐만. 스프레이 없나, 여기? 있다. 나이스. 오백 원? 아니고. 과연. 자, 잠깐만. 나가려면은 여기에서 아까 전에 거기 굴이 어디지? 굴로 가야 되는데 괜히 내려왔네. 피하고. 아, 일로 올 필요 없었는데. 올라가서 굴이 어디였지? 일 학년 자율학습반 맨 위층. 맨 위층 올라가야 돼. 아, 갑자기 선생님 나오는 바람에 피하고 올라가. 자, 중앙계단 피하고.
여기에서 한층 더. 됐어. 여기에서 자, 피하고. 여기지. 세이브. 자, 여기 있다. 자, 경찰서로 가서 왔지. 여기 와서 저기 지하 이 층 어, 저기로 내려가면 돼. 근데 여기도 안심하긴 일러요. 독. 피하고 피하고 내려가. 일 층. 어, 화장실 통해 내려가야겠구나. 이건 뭐야? 무기고, 잠깐, 무기고. 아, 틀리면 뭔데? 경찰서 무기고처럼 보이네. 호신용으로 쓸 무기가 있을라나? 뭐야? 초코바. 가방 칸이 없으니까 지금.